큰 길, 큰 길에서 들어오면 얼마 되지 않은 곳에 이렇게 근사한 총 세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. 전체 서른 세대 이상의 빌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관양동은 한창 재개발 얘기가 나올 수도 있는 그런 지역이어서 다들 관심이 많으시고, 특히 어, 큰 도로에서 불과 삼 분도 걸리지 않는 거리에 어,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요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넓은 주차장이 있고요. 지하로 들어가는 주차장까지 확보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곳은 정남향으로 이루어져 있는 집들이 대부분이고요. 위쪽에는 복층이 자리 잡고 있어서 어, 이렇게 테라스 공간까지 나올 수 있는 여유 있는 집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기본형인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 있는 기본형은 어, 사억 칠천대 지금 분양하고 있는 것으로 제가 확인을 했고요. 어, 근처에 어, 동사무소, 그리고 큰 병원, 종합병원이 있고요. 그리고 이마트, 롯데마트 등등 차로 십 분 내에 가실 수 있는 거리에 있습니다. 관양초등학교, 관악초등학교, 관양중학교, 관양고등학교까지 도보로 십 분 내에 모두 갈 수 있는 아주 최적의 교육의 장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지상 주차장과 지하 주차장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각 세대당 한 대씩 주차를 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동과 동, 세 동이 연결되어 있어서 지하에 백 퍼센트 다 주차 가능하시고요. 그리고 지상에도 주차 공간이, 어, 충분히 여유가 있어서 한 가구당, 예, 한 대의 주차를 확보하고 있습니다. 이 집의 기본형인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 있는 기본형 쓰리룸 빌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계단이 아주 난간과 폭이 넓어서 오르내리시기 좋을 뿐더러 더더군다나 여기는 엘리베이터로, 어, 오 층까지 가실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관양동 신축 빌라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정남향으로 보이시는 밖에 view 한번 보세요. 오늘은 비가 와서 조금 흐리긴 한데 그래도 아주 일조량이 좋게 잘 나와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보시면 네, 이런 모양의 거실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. 현재 옵션으로 에어컨은 들어있지 않고요. 스탠드형으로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. 붙박이 아일랜드 식탁이 위에 놓여져 있고요. 전기렌지, 싱크볼 있습니다. 그리고 동쪽으로 창이 나 있어서 아무래도 음식하시기 좋으실 것 같고, 냉장고 있습니다. 수납 깔끔하게 아주 많이 들어가는 공간으로 배치를 하셨습니다. 보일러실 겸 세탁실 같이 사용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동쪽으로 창이 나 있습니다. 작은 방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드, 아담한 세 번째 방 보시고 계십니다. 거실을 가로질러서 안방으로 한번 가볼게요. 마스터룸입니다. 자, 남쪽으로 창이 크게 나 있고요. 전반적으로. 그리고 안방, 화장실 간단하게 세면도구 씻고 나오실 수 있도록 저렴하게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거실 화장실입니다. 샤워부스, 어, 해바라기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요. 그리고 넓은 화장실 장, 선반 있어서 뭐 놓기 좋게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. 그리고 마지막 중간방, 가운데 방 보여드리겠습니다. 가운데 방에는 보시다시피 안방만큼이나 넓고요. 그리고 여기에 베란다가 연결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어, 물론 창문도 나 있고요. 많은 짐들 보관하시기 딱 좋고 누군가 사용해도 좋은 그런 곳입니다.